자, 다음 종목은 음, 최근에 또 실적 개선 기대감이 좀 높아지고 있는 제약바이오 종목입니다. 바로 녹십자고요. 녹십자 음, 최근에 차트를 보시면은 조금 좀 주춤한 모습이었죠. 그러다가 구월 네, 중순 이후에 다시 좀 살아나는 분위기였고, 오늘은 조금 이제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 뭐 삼, 삼 개월 네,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 컨센서스는 십구만 사천오백 원으로 현재가 대비 한 사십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네요. 자, 그럼 음, 보고서 네, 탐방 리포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뭐 십구 일, 그 이십, 이십사 일, 네, 오늘 네, 증권사 보고서가 나왔고요. 음, 여기 보니까 뭐 지난 팔월에도 네, 십구만 오천 원의 목표 주가 제시, 그리고 네, 뭐 팔월 달에도 한 이십만 원 정도 네, 목표 주가를 제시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네, 보니까 오늘 나온 보고서죠. 원래 순이익 흑자가 시작된다. 그러니까 적자였다가 이제 순이익 흑자, 이제 turnaround가 이제 나타날 걸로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줄 요약을 보면은 알리글로 중심의 미국 매출 확대. 알리글로는 녹십자가 개발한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그 후보인데요. 이제 알리글로 중심의 미국 매출 확대가 나타나고, 그리고 비용이 비용 효율화로 인해서 이천이십오 년 흑자 전환이 전망된다. 그리고 네, target multiple 열여섯 배를 적용해서 목표가를 네, 십구만 원 제시하고 음, 상승률은 한 삼십오 퍼센트 내외다. 이렇게 보고 있죠. 자, 그래서 뭐 투자 포인트를 보니까 음, 알리글로의 안정성 및 공정 개선 기반으로 미국 매출 확장이 기대된다 라고 보고 있고요. 네, 피비엠 coverage 칠십오 퍼센트로 매출 선량 증가 시 이천이십팔 년 삼억 달러 가능성이 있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적 전망을 보니까 음, 영업이익이 원래 연간 영업이익을 보니까 칠백오십사억 원이 예상되죠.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 백삼십오 퍼센트나 증가할 걸로 지금 예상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앞에서 봤던 알리글로나 헌터라제, 네, 헌터라제하고 이제 백신이 실적에 많이 좀 개선, 어, 기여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앞으로 네, 녹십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익이 이제 순이익이 이제 흑자로 네, 이제 전환되는데, 체크 포인트로는 미국 알리글로 분기 매출 트랙이나 마진 개선 속도를 한번 체크하자. 자, 앞에서 보자면 미국에서의 알리글로, 헌터라제의 매출 추이가 상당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헌터라제 증설, 수출 모멘텀 및 백신 수출 사이클도 한번 체크해 보면은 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녹십자 네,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순이익 흑자 시작, 음, 그래서 목표 주가 십구만 원 제시하고, 이제 혈장 공급, 네, 혈장 공급 같은 경우에 지금 안정세를 찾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녹십자의 미국 알리글로 생산 및 판매 업황도 좋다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네, 지금 보니까 핵심 제품도 잘 팔고 있고 계열사 관리 잘하는 것이 핵심이다. 그래서 네, 뭐 녹십자의 이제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개선되고 있다. 그래서 아래 보면은 음, 요 그래프 알리글로 위주 핵심 제품 매출이 증가하면서 영업이 개선된다라는 내용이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이천이십칠 앞으로 계속 좋아지고, 특히 알리글로가 이게 제일 밑에 파란색인데요. 알리글로가 네, 지난 한 개도 없었죠. 그래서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반영되면서 네, 상당히 많이 기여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 녹십자 네, 리포트 원문까지 잘 봤고요. 네, 녹십자에 대해서 좀 더 상세하게 보실 분들은 네, 미래가이드 앱에서 이 부분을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